윤모닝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그 아침에 잠시 라이브 켰어요. 라이브 키고 또 이따가 점심 먹고 또 산책 방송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이따가 또 여러분과 함께 재미나 또 산책 방송하고 또 저는 점심 먹고요. 그렇게 하고 서면으로 넘어갈게요. 조금 버퍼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다니, 다니는 거라서 집회는 그 점에서는 음, 터치를 좀 삼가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른 마음은 없어요. 다른 마음은 없고 그냥 아침에 재미삼아 또 라이브 켰어요. 여러분과 조금 소통하려고. 아무튼 유튜브 코리아 언제까지 뭐 타담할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이따가 예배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